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의 이충훈입니다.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삼월 삼진날에 대해서 해볼까요? 삼월 삼진날. 뭐 이거 하기 전에 여담부터 먼저 한마디 말씀드린다면, 원래는 음력, 이 삼월 삼진날은 제가 말을 하는 것은 음력입니다. 음력으로 삼월 삼진날이었는데 이천이십 년은 원래는 삼월 이십 양력으로 삼월 이십육일이 삼월 삼진날인데, 왜 이십육일 날 방송 안 되게 왜 이십오일 날 방송을 올리느냐 하는 분이 있을까 싶어서, 사실 그렇습니다. 물론 당일날 방송 올리면 뭐 그것도 뭐 괜찮겠지만 전날 올려야 아, 그 다음날이 삼월 삼진날이니까 뭐 새롭게 또 행, 행사도 할 수 있을 거고, 또 새롭게 뭐 마음 다짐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십사 절기는 가급적이면 하루 전날 올린 방향을 하는데 아마 그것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그럼 삼월 삼진날은 무슨 의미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삼월 삼진날은 뭐 한글로 보면 삼월 삼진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왜 삼월 삼진날이 그렇게 중요하냐 보면, 우리, 우리 민족들은 통상 양을 중요시 하잖아요. 우리 음력 중에 우리 음양, 세상에는 음양 오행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음양 오행이 있으면 보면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있을 때, 뭐 그 다음부터는 뭐 잘 표시를 안 하니까 이 숫자 단위로 봤었을 때 일, 삼, 오, 칠, 구가 다 이 음양 오, 양의 숫자잖아요. 그렇죠? 양의 숫자, 이 음의 숫자인데, 또 양은 뭐냐면 이 맑은 기운이잖아요. 그렇죠? 맑은 기운이니까, 어? 또 그러니까 양이 두 개 모였다 해가지고 그런 거에서 여러 가지 기념을 많이 합니다. 한번 참고로 볼까요? 일월 이일은 뭐죠? 설날이잖아요. 그렇죠? 삼월 삼월 삼진날, 오월은 오월 오일 단오, 칠, 칠칠이 사십구가 아니고 칠월 칠서, 구, 구, 구구 중양절 해가지고 우리 민족들은 참 이 과거에 뭐 이 자연의 변화를 참 많이 이용을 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월, 이 삼월 달을 삼삼한 그런 날로 했는데, 원칙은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삼월 삼진날 보면 삼월 이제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제 계절을 따졌을 때 볼 때 완전 봄이잖아요. 그렇죠? 봄인데, 봄인데, 봄, 봄이라 하면 땅이 얼었던 곳이 이제 녹아서 이제 개구리도 나오고 뱀도 이제 동면에서 깨고 깨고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 그러니까 동, 이 땅이 얼었던 것이 원래 음양 오행을 봤을 때 이 흙은 궁합이 뭐냐면 불입니다. 불. 우리 목화토금수를 봤을 때, 목화토금수를 봤을 때 흙은 불의 기운이 있어야 이 흙은 따뜻해서 만물이 키워나, 키우거든요. 따져, 따져보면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어떻게 했냐면 음력 삼월 중에서도 따뜻한 부, 불의 기운이 있는 날, 즉 음력을 따, 따졌을 때 삼월인데 그 중에 불의 기운, 우리가 음양오행을 또 목화토금수를 따졌을 때, 목, 화, 토금수를 따질 때 불에 관계되는 일진이 뭐냐면, 일진이 뭐냐면 사오입니다. 사오, 사오, 사오. 그러니까 뱀띠하고 말띠지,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음력 삼월에 들어왔을 때 첫 뱀날, 뱀날을 크게 중요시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삼월 삼진날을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런, 이런 날도 표현했잖아요. 그렇죠? 상사날, 상사날이라고 했다. 뭐 이때 상은 상중하를 따질 때 그 상을 말하는데, 우리가 통상 열두 달 우리가 십이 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앞에 있는 뱀을 그런 날을 이제 상사날인데, 이 상사 삼월의 첫 상사날을 그렇게 많이 중요시한 거죠. 그런데 이제 상사날 원래는 이제 보니까 날 일진을 보니까 삼월 이십육일, 그 다음 삼월 이십육일이 삼월 삼진날인데, 그 다음 삼월 이십칠일이 삼월 이십칠일이 바로 상사날이더라고요. 뭐 그러면 그날 왜 이 뱀이 나온다, 뭐 따뜻한 기운, 완전히 봄의 기운이다, 그렇게 하는 거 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따져볼 때 이 음력은 뭐 뒤죽박죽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날은 뭐 삼월 삼일 이전에 올 수도 있고 또 이후에도 올 수도 있으니까 뒤죽박죽이니까 에라 모르겠다 아마 해가지고 고정적으로 재밌게 놀아보자. 그래서 아마 삼월 삼십일, 삼월 삼일로 통일을 했지 않았을까라고 그런 통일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통상 이 말을 그 상사날이라고 하는데, 그 상사날이 그 기운이 바로 그겁니다. 어, 원래 이 뭐 삼월 삼일이 뭐 상사날이 아니라 원래 상사날은 삼월의 첫 뱀의 날을 그렇게 했다라고 명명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요즘 또 삼월 삼진날을 함부로 표현, 말로 표현하면 상사날이다. 그러니까 뭐 이날 뱀을 보면, 이 뱀은 또 이 재물을 상징하거든요. 재물을 상징하니까, 재물을 상징하니까 또 뱀을 보면 뭐 기분이 좋고 그날 재수가 좋다 그러잖아요. 또 뭐 삼월 삼일 날 또 우리 풍속은 이런 것입니다. 이제 통상 봄 되면 벌과 나비들이 이제 돌아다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나비를 보면 좋은데, 근데 그 중에서도 흰 나비는, 흰 나비는 좀 우환이 있다. 집안에 뭐 어른들이 돌아가실까 뭐 그런 날에도 하기도 하고, 근데 노랑나비라든지 뭐, 뭐 황금나비라는 여러 가지 자세히 빛이 있는 그런 나비를 보면 그 해는 운이 좋다라고. 왜 그럴까요? 뭐 흰 옷을 보면 뭐 상주들이 과거에 본 흰 옷만 입었잖아요. 그러니까 눈앞에 흰 거 보이면 아, 원래 또 뭐 또 상, 상을 당할까 봐 그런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노란 거는 또 화사하니까 내한테 마음이 또 화사한 날이 오지 않을까라고. 그래서 뭐 삼진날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이제 원래 삼월 삼일 날 과연 여러분들은 나비를 보았을 때 어떤 색을 봐, 보, 보실지 모르겠지만 참고를 하시고, 또 삼이라는 것은 가만 또 보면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이 다른 말에 삼이라는 다른 거듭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듭, 뭐 우리가 삼 타더라도 삼세판이라든지 뭐든지 한번 세 번에 한번 해봐야, 해봐야 된다. 뭐 제 삼 공부도 삼수한다. 그런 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삼이. 그렇기 때문에 이 삼이 참 조, 중요한 날인데, 나중에 제가, 어, 언제가 저 말씀을 드린 바 있잖아요. 그 천부경, 천부경 할 때 삼이 참 많은 숫자가 나오는데, 그때 삼이 어, 됐을 때 얘기 좀 하고, 그때 다시 자세히 말씀드리고, 삼의 의미에 대해서. 이 삼, 그래서 삼월 삼십 날은 다 아시죠? 그죠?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오는 뭐 그런 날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장미가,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오는 날, 삼월 삼일 날, 삼진날, 우리가 많은 행사를 했죠. 뭐 여자들은 뭐 바깥에 나가서 머리도 감, 머리도 감고 그러면 머리가 윤택이 좋다든지, 또 남자들은 집안에 무슨 수리를 한다든지 그러면 다 뭐 아무 무탈하다. 드디어 꽃도 피니까 또 때를 지어서 가서 또 놀기도 하고. 그런데 특히 요즘 보면 저 이따 제가 사진도 보여드리겠지만, 특히 보면 뭐 우리가 경상도에선 참꽃이라 하는데, 참꽃, 참꽃, 참꽃이라 하는데, 에, 다른 말 진달래죠. 진달래, 진달래, 에, 진달래 갖고 저 화전을 많이 붙여본 저 화전. 이 진달래 꽃을 따가지고 찹쌀로 해가지고 또는 뭐 녹두든 해가지고 또 이 화전을 많이 붙여 먹는 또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삼월 삼일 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재미나는데, 우리가 또 삼은 아까 거듭이라는 의미를 표현을 했는데, 따지고 보면 이 삼월 삼진 날은 땅에 관계되는 날입니다. 땅에, 땅에 되는 관계되는 날이다 보니 우리가 드디어 이 옛날에는 땅 지신, 지신한테 많이 우리가 그 제사도 많이 지냈습니다. 왜 그러냐면 원래 땅은 원래 하늘과 땅 봤을 때 이 땅은 음수잖아요. 그렇죠? 음의 기운이니까 바로 불의 기운이 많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땅의 기운의 지신한테 제사를 지내가지고 또 뭘, 뭘 했다면 풍년 또 기운, 풍년을 또 기원하기도 하고 제사를 또 그런 많이 지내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지신이 우리가 여러 가지로 제사 지는 이유가 불의 기운이 또 양의 기운이 필요하니까 제사를 지내서 지신이 하늘로 올라가서 이 양의 기운을 받고 내려오시라, 그런 뜻으로 또 많이 한 거죠. 그러니까 뭐 나중에 이제 칠월 칠석날 우리 민족도 많이 크게 중요시하잖아요. 칠월 칠석 또 하늘에 또 제를 지는 그런 날이죠. 뭐 기로와 증려 또 칠월 칠석날 되면 또 제가 또 말씀드리고, 이 하늘에 이 양의 기운이 점점 이제 우리가 겨울 닫히잖아요. 칠월 칠석 지나면 그러면 양의 기운을 땅으로 받고 이 받고 싶은 그런 날로 또 칠월 칠석날 또 그런 명절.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삼월 삼진날하고 칠월 칠석날이라고 이 참, 참 중요한 명절다운 명절로 생각했던 우리 민족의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삼월 삼십날 되면 이제는 완전히 이 봄날이 닫히니까 또 농사철도 다니까 아, 뭐 무섬들은 아이고 이제 지금부터는 죽었다 뭐 그런 날도 뭐 했다는데, 중요한 건 이제 삼월 삼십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이와 같이 과거에 이런 것이 있었다라는 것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그럼 우리는 현재의 삶에는 어떻게 살 건가? 과거와 같이 뭐 이렇게 화전도 붙일, 절을 붙일 먹을 그걸 뭐 차, 어, 때도 아니고 참 여러 가지 풍습이 아까운데 이런 것이 있었다. 그런데 한 번쯤 우리도 삼월 삼진날 되면 땅의 기운, 땅의 기운, 땅의 기운이 의미를 하지만 이 땅에서 천지인, 천지인 삼위일체가 다 박자가 맞아야 융성하잖아요. 그래서 삼월 삼진날은 어떻게 하면 땅에 대한 고마움을 느껴보면 어떻겠냐. 우리가 지금 이 땅의 지구에 이 땅에 서 있는 것도 땅 위에서 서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땅에 대한 고마움도 한번 가져보면 어떻겠냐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땅은 모든 것을 산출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우리 기운을 또 우리가 몸도 안 좋으면 또 땅의 기운도 잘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 앞으로 삼월 삼진날은 땅에 대한 고마움 날로 잡아보면 어떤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